지금부터 이제 볼 이 らしい라는 표현은요, 여러분들 우리 이제까지 일본어에서 추측 표현 대표적인 게 이제 세 가지가 있다고 했는데 두 가지는 하도 많이 해서 기억을 하실 거예요. 두 가지는 기억이 나실 겁니다. 바로 시각적인 것에 가장 의존을 많이 해서 하는 추측인 そうだ 있었고요. 그리고 오감이죠. 네, 감각에 의존해서 추측을 하는 게 바로 이 ようだ, 비유, 예시 다 공부했었습니다. 기억이 안 나는 분들은 다시 한번 복습 부탁드리고요. 이제 그것과 또 많이 이제 쓰이는 게 이 らしい라는 거예요. らしい, 뭐뭐인 것 같다, 이런 이제 추측 표현이 가능한데, 근데 얘는 이제 명사 뒤에 쓰였을 때는요, 뭐뭐답다, 뭐뭐스럽다 이런 뜻으로도 쓸 수 있습니다. 우리 전에 배웠던 추측, そうだ,ようだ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특징적인 게 있었잖아요. 그죠? 얘는 어떤 것에 가장 많이 의존한 거냐면은, 일단 우리 첩보라 그러죠. 알기 쉽게 설명하면. 객관적인 정보, 또는 이제 소문, 이렇게 좀 불확실한, 자기가 직접 보거나 이런 건 아니야. 자기가 직접 경험한 건 아니지만 누군가를 통해서, 무언가를 통해서 이 정보 또는 소문을 근거로 한 추측이라는 거죠. 불확실해요. 그래서 자기가 직접 경험을 하지 않고 추측하는 거다 보니까는 이 불확실성에 의존한 표현이라서 그만큼 책임을 못 져요. 책임이 가벼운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국어로 해석하는 과정에서 경우에 따라서는 전문, 뭐뭐라더라, 이런 식의 약간 전문의 의미처럼 그렇게도 쓰이고 있습니다. 뭐뭐인 모양이더라, 이렇게 말이죠. 아시겠죠? 그러면 이제 구체적으로 이제 예문을 좀 보면서 보도록 할게요. 얘는 이제 품사별로 접속 형태가 다른데, 먼저 동사나 이형용사 접속되는 걸 보겠습니다. 보통형에 접속이 돼요. 보통형에 らしい를 접속하면 되는데, 자, 첫 번째, 彼は人気があるらしい.
일단 らしい만 빼놓고 볼게요. ある에 접속이 됐습니다. 그죠? 그는 인기가 있다야. 그죠? 쉽죠? 그는 인기가 있다. 근데 있다에 らしい가 접속된 거예요. 그러면 누군가한테 들었거나, 네, 소문을 들었거나 어떤 매체에서 봤거나 자기가 인기가 있는 걸 확인한 건 아니야. 직접. 그 열기를 확인한 건 아니지만 어쨌든 그런 정보가 있어요. 그랬을 때 그는 인기가 あるらしい 있는 것 같다 또는 있다더라 이런 식으로 우리가 표현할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있는 것 같다. 있는 것 같다. 우리 있는 것 같다 사실 표현하는 게 らしい만 있는 거 아니잖아요. 요렇게 ようだ도 쓸 수가 있죠. 그래서 화자에 따라서는 요렇게도 표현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らしい 대신에 ようだ를 바꿨어도 사실 그는 인기가 있는 것 같다 라고 표현이 가능해지는 거예요. 정리되십니까? 우리말로는 단순히 글로만 봤을 때는 그는 인기가 있는 것 같다 라고 하면 사실 이걸로 표현해도 되고 ようだ 이런 걸로도 표현이 가능하죠. 그쵸? 근데 그 정보의 출처 또는 내가 직접 경험했냐 안 했냐, 우리말로는 그는 인기가 많은 것 같다라고 표현하는 것도 내가 직접 그 막 엄청난 팬들한테 둘러싸여져 있는 그 상황, 그 오감으로 느끼고 인기가 많은 것 같아 라고 추측할 수도 있는 거고, 그냥 들은 얘기로만 추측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말로 표현하면 똑같은 거잖아요. 그죠? 근데 그 뉘앙스가 아주 디테일하게 다르게 표현도 가능할 수 있다라는 거죠. 책임이 어떤 게 더 가벼워? らしい가. 직접 체험한 건 아니니까. 이해되시죠? 자, 두 번째입니다. 彼女は交通事故で入院したらしい. 뭡니까? 入院する 입원하다죠. 입원하다의 이제 과거형, 보통형의 らしい가 접속됐습니다. 입원한 것 같다.
그죠? 뭐 경우에 따라서는 뭐 조금만 의역을 많이 하면 입원했다더라, 입원한 모양이다. 다양하게 볼 수 있겠죠. 앞에는 보면 彼女は交通事故で라고 했으니까 彼女 그녀는 交通事故는 교통사고죠. 그녀는 교통사고로, 즉 교통사고를 당해서 입원한 것 같다. 입원한 모양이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맘만 먹으면은 입원한 것 같다. 이렇게 해도 표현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뉘앙스가 사실 らしい는 내가 경험한 건 아니야. 어떤 정보를 통해서 불확실한 소문이라든지 자, 그렇게 되는 거고요. 일본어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일본어가 글로만 표현하더라도 디테일한 뉘앙스, 한국어보다 조금 더 세부적인 뉘앙스 표현까지 가능한 언어라고 항상 말씀드렸습니다. 자, 土曜日はとても忙しいらしいです. 이건 뭐죠? 忙しい, 바쁘다. 자, 형용사 기본형에 접속됐죠. 그러니까 바쁜 것 같다. 존댓말 바쁜 것 같습니다. 土曜日は 토요일은 매우 엄청 대단히 とても니까 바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な 형용사 볼게요. 얘는 だ가 탈락되고 らしい가 접속됩니다. 첫 번째, あの人はとっても真面目らしい.真面目다, 성실하다, 착하다에 접속이 된 거죠. だ가 빠지고 らしい. 그러니까 뭐 착한 것 같다, 성실한 것 같다. 누가? あの人は 저 사람. 저 사람은 매우 성실한 것 같다. 착한 모양이다. 뭐 성실한 것 같다. 그쵸? 그 다음에 그 다음입니다. あのアイドルグループは日本で有名らしいです。有名らしいです。有名다, 유명하다. らしいです. 유명한 것 같습니다. 유명한 모양입니다. 그쵸? 근데 이거를 또 어떤 사람은 그냥 유명하대요. 같은 건데 유명하대요. 유명하다더라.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겠죠. 아이돌 그룹, 아이돌 그룹이니까 저 아이돌 그룹은 일본에서 유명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정리되시죠? 자, 모든 상황이 뭐 하나의 표현으로만 가능한 건 아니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다양하게 공부하면서 그 표현력의 폭 넓힐 수 있는 거죠. 자, 이번에는 명사의 らしい. 자, 첫 번째 예문.
新しい先生は怖い人らしい. 볼까요? 人에 붙었습니다. 사람, 사람, 人らしい. 여러분들, 명사는 답다, 스럽다라고 했는데 그렇게 생각을 할 수 있다라는 거지 꼭 그렇다라는 건 아니에요. 사람 같다. 단순히 사람은 사람스럽다. 어색하잖아요. 이럴 때는 추측. 그렇게 생각을 해보셔야죠. 그렇기 때문에 무서운 사람, 무서운 사람 같다. 이러면 좀 더 자연스러워지고 이게 맞는 거죠. 新しい先生, 새로운 선생님은 怖い人らしい, 무서운 사람인 모양이다. 무서운 사람인 것 같다. 무서운 사람 같다. 이렇게 말이죠. 그죠? 자, 다음 보겠습니다. 僕は女性らしい人が好きです. 일단 何々が好きです. 자, 뭐뭐를 좋아하다라는 거죠. です니까 좋아합니다. 누구를? 사람을 좋아합니다. 어떤 사람? 자, 뭡니까? 女性. 여성 같은 사람을 좋아합니다. 라고 추측하기보다는 여성스러운, 여성다운, 요게 좀 더 적절하겠죠. 왜냐면 이 らしい 뒤에가 명사를 꾸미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뭐스러운, 뭐뭐다운. 적절하죠, 더? 명사를 꾸미잖아요. 그죠? 힌트는. 그러니까 나는 여성스러운 사람을, 저는 여성스러운 사람을 좋아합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많은 문장을 접해보면 그런 이제 뭐랄까 능력 생깁니다. 또 보겠습니다. 야마시타さんは男なのに男らしくないです. 자, 이번에는 뒤에 뭐 꾸미는 것도 없고, 명사 뒤에 쓰였으니까 생각을 좀 해봐야 되겠죠? 남자 뒤에 만났어. 남자다운 거냐, 남자 같은 추측이냐. 근데 이제 힌트라면 이제 앞에 이런 게 또 보일 수도 있어요. 남자인데, 男なのに는 남자임에도, 남자인데도 뭐 이런 거잖아요. 반전. 남자면 남자다워야 되는데 남자답지 못하라는 그런 내용이 지금 나온 거죠. 그러니까 뭐뭐답다. 스럽지 않은 거죠. 해석하면 야마시타 씨는, 요거 야마시타라고 발음하거든요. 야마시타 씨는 남자인데도 남자답지 않습니다. 남성스럽지, 남자답지 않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여러분들 어때요? 지금까지 우리 이 소문이나 정보 이런 거를 근거로 해서 불확실한 추측을 표현하는 이 らしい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조금 이제 다른 점 중요한 게 명사 만났을 때는 뭐뭐답다, 뭐뭐스럽다 요렇게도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같은 뜻의 다른 표현들이 많은 경우에는요, そうだようだらしい 이렇게 특징적인 걸로 일단 큰 흐름을 짚어놓고, 그리고 많은 문장, 다양한 상황에 언어를, 일본어를 접하면서 체크해 나가는 방식으로 해결하는 게 가장 좋아요. 특히 일한이 아니라 한일로 말이죠. 일본어를 한국어로 바꾸면, 해석하면 다 그 뜻이 그 뜻 같아요. 좀 헷갈릴 수가 있어요. 근데 정확한 뉘앙스를 잡는 거는 한국어를 일본어로 바꾸는 거, 거기서 나오는 거니, 그 힘은 거기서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작문 연습을 좀 해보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らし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